초간단 웨트 헤어 추천 헤어 오일 삼 종 리뷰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다슈 프로 에어리 폴리쉬 헤어 오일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요즘 머릿결 관리에 신경 많이 쓰시죠? 이 헤어 오일은 모든 모발 타입에 사용할 수 있고 가벼운 텍스처라서 사용감이 진짜 좋답니다. 특히 드라이 후 사용하면 윤기가 확실히 더해져요. 그리고 향이 정말 매력적이에요. 은은한 시트러스 향이 하루 종일 기분 좋게 해주는데 강하지 않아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대박. 열 보호 효과도 있어 스타일링 시 걱정 없답니다. 가격 대비 성능도 뛰어나서 경제적이에요. 여러분, 머릿결이 부드럽고 윤기 있게 관리하고 싶으시다면 이 헤어 오일 추천드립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제가 요즘 너무 사랑하는 헤어 에센스 바로 꾸띠끄 폴리쉬 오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오일은 오십 밀리리터 용량으로 젖은 머리에 사용하면 정말 대박이에요. 제 머리가 요즘 잦은 염색으로 많이 상했는데 이 제품 덕분에 윤기가 나고 부드러워졌답니다. 특히 스포이드 타입이라 양 조절이 쉬워서 과하게 바를 염려가 없어요. 가볍게 바르면 wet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어요. 향도 너무 좋고 사용 후에는 머릿결이 차분해져서 정말 만족스럽더라고요. 여러분도 헤어 관리 고민하고 있다면 이 폴리쉬 오일 꼭 써보세요. 이 갸스비 무빙러버 쿨웨트 헤어 왁스가 최근 완전 난리 나거든요. 제가 wet 스타일을 좋아하는데 이 제품이 진짜 대박이에요. 사용해보면 가벼운 사용감과 자연스러운 윤기 세팅력이 정말 훌륭하더라고요. 특히 적은 양으로도 고정력이 좋고 물로 쉽게 씻겨 내려간다는 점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. 향도 인공적이지 않고 상쾌해서 부담없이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젖은 머리에 바르면 더욱 효과적이라서 스타일링하기도 쉽고 남녀 모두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이에요. 진짜 이 헤어 왁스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.